신기시장도 수원이야?
아니요, 여기 인천.
그래? 수원 날씨 봐야지.
야, 거기 가서 닭강정만 먹냐?
닭강정만 먹어. 야, 여기 앞에다 잠깐 세워줘봐. 아, 그래.
여기 호수경이 있는데 이게?
야, 얘네처럼
신기시장 나왔어요. 응? 두둥.
포장.
응?
이 만두
반반 먹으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고기 만두 김치 반.
어, 그렇게 하자. 어떻게 들어가지? 이러려고 했는데.
여기 차 왜 이렇게 막히냐? 다 시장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야?
맞아, 이거 다시.
추워. 어떡하지? 아, 근데 예쁘다, 예쁘긴.
아, 저기 꼭대기에 뭐 있다, 야.
<laughs>
어?
껍데기는 못 가요.
저기 안 돼?
아, 너무 웃긴다, 근데.
아, 잠깐만.
이런.
짠.
<laughs>
왜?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
너무 많지?
일단은 씁시다, 우리.
너무 많은데? 와우.
기만 안 왔어도.
은진이 오디오 따야겠다.
<laughs> 너무너무 좋다.
<laughs> 어색해졌다.
우리 캐리커처에 왔어요. 1분 캐리커처래.
오호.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저 일행이에요.
드리세요.
네. 두근두근. 두구두구두구. 하나, 둘, 셋, 짠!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음 분이요.
캐리커처.
개웃기네.
왜? 이랬는데 뭐 딱히 그건 없네.
우리는 딱 먹어야 되는 그 세트가 있어. 일단
교자만두,
그 아까 그거 아, 납작.
납작우동.
아, 우리 그 타이밍이었는데?
우리가 4명이라.
아, 그렇네. 네.
이거잖아.
응.
그건 못 참지.
어떻게 아, 이렇게 부셔서 약간 튀김만두 그런 건가 보다.
이거 또 나와?
나는
언제 이거 먹어?
단무지 먹어봐?
응, 먹어봐. 가볍게 부셨네. 치우자. 이거 소스 만들어봐.
어떻게 했어?
그냥 다 넣었어.
이걸 여기다 다 넣어?
응. 나 와사비랑 이거 단무랑 다 넣었어. 그냥 모밀처럼.
간장식 먹어야 돼?
길어? 아, 내가 오빠 왼쪽에 앉았어야 됐어. 아, 이렇게 적셔 먹는 거야?
아, 이것도 소스야 그럼?
이거를. 응. 오!
어, 그럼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안 그래도?
맛있어. 오히려 좋아.
아, 그래? 오히려 좋아?
아니, 면발 식감이 되게 보들보들하지, 그치? 간질간질한 면 식감이야. 나 이런 식감 좋아하거든.
아, 진짜? 이렇게?
음.
그 터진 거와 쫄깃한 그 사이인 것 같아.
여기가 입구인 것 같습니다. 얍! 아늑하네. 어우, 똑똑해. 가서 보자 해야 되는데. <laughs>
이거는 인절미랑 꽃감을 주는 거야?
봐봐, 꽃감에다 인절미 묻혀가지고 주는 건가 봐.
아.
와우. 음.
냠. 갑자기 눈이 부시. 해가 떴어. 아까랑 완전 다른데?
올라.
수원시.
비 조금 오고 하면 개구리 울어야 되는데 연못에.
<laughs> 진짜리. 날씨 너무 좋다. 응. 그리고 와, 맛있겠다. 오! 나이스. 냠. 초점. 초점. 아, 초점. 초점아. 냠.
어디까지 만져도 되나요?
<laughs> 나 그거 썸남이랑 하고 싶다. <laughs>
그래도 뭔가 오늘 임기응변으로 뭔가 잘 풀렸다 그래도.
응.
응.
아이고 힘들어. 이거 올랐다 힘들어? 뭐지? 힘든데? 슝.
다시 바꾸를 해야 되겠지?
예?
그럼 우리 그만 갈까?
어. 반팔 입었으면 추웠겠다.
허니양꼬치.
선생님 새로 있어요?
예.
하나만 주세요.
나보네? 양념인가?
국물이 김치국 국물이라서 좋네.
이거 허니 자체는 없으니까.
맞아. 동네에는 허니가 없지. 음.
수술 후에 의사들이 권장할 정도로 양고기의 효능.
아, 그래?
<laughs> 어디 써 있어? 저기 저쪽에.
써 있어?
다이어트식으로 양고기에 써 있어.
원래 우리나라 음식점 특이야.
언니 예쁘지?
근데 걔가 몸에 부상 그런 게 있어? 아니, 게임
뭐 손목이 안 좋은가 보지. 걔가 보량이잖아 지금. 그 게이머 사이에선 보량이란 말이야.
손목, 손목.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아, 와, 서비스를 만들어주네.
뭐야, 아침 삼시세끼 만들어.
어디가?
아예 멀리 떠나야 돼.
개인 나오기 전에 다시 밥 먹고 있어. <laughs> 아, 너무 웃긴다.
사복제도 한 입 해줘야지.
요즘에 석박지 맛있는데 드문데.
맞아. 나왔다, 나왔다.
푸짐한다잉? 국밥. 냠.
되게 깔끔하다 여기.
어, 깔끔해.
부산에서 먹었던 데는 진했잖아요.
맞아.
근데 그 맛은 확실히 찾기가 힘들어.
맞아. 진한데 맛있는 거, 그치?
그 제주도 고기국수 마냥.
응.
완성.
뭐? 아, 맛?
어, 간 완성시켰어 이제. 아우, 국밥 너무 좋네.
<laughs>
엄마 이렇게?
응. 냠. 클리어. 완두. 2시까지 마무리.